지금부터 2016년 제3회 남구 학부모 참여사업 심사평가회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박우섭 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저희 구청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올해는 특히 교육혁신을 잘 기반을 잡는 그런 해로 잡아서 저희들이 구의 행정을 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 이러한 참여 사업도 저희가 이제 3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이제 3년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뭔가 더 좀 이렇게 잘 시스템이 갖춰지는 그런 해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의 심성이나 사회의 구조나 시스템을 서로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더불어 함께 잘 사는 그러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교육을 통해서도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참여해 주시는 것도 그런 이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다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을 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계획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남구의 학부모 참여 사업은 3년 전에 처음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역시 이게 그 학부모들이 자발적으로 대해서 오늘 사회도 학부모님들이 보시고 또 <laughs> 진행도 학부모님들이 하면 좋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3년이 되면서 계속 바뀌는 거죠. 어머님들도 1년 학부모회 회장님들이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하는데 뭐 잘하면은 지금 현재 옆에 동네 어머님들하고 이제 많이 앉아 계실 거라고 보여지는데 뭐 광교동은 광교동대로, 그 다음에 도화동은 도화동대로, 용현동은 용현동대로 아마 한글순으로 가면은 지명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 초등학교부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가면서 이런 그 학부모 참여 사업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된다면은 1년 단위가 아니라 한 번 학부모는 한 번 남구 학부모는 10년 학부모가 되는 그렇게 됐을 때 정말 남구의 교육이 발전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부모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아이들에게 원하는 바를 항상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계획할 때는 아이들이 우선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을 저희가 그 모티브로 해서 계획을 하고 있고요. 우선 저희 학교는 남구에서 아마 유명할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전체 학생 수가 1350명이고 그로 인해서 한 학급당 아이들 수는 굉장히 많고요. 그로 인해서 또 시설이 부족하고 또 특별실을 일반 교실로 전환해서 사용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1년간 아이들에게 꿈을 꾸게 하고 모두가 함께하는 즐거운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함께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엄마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보듬고 채워가는 생활 프로그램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여름
해가지고 아이들이 어르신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고 다과를 준비해서 어르신들이 즐겁게 하고 가신 모습입니다.
회장 최지혜입니다. 지금부터 바른 인성과 창의적인 꿈을 키우는 행복한 학교 광교중학교의 2016년도 학부모 참여 사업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광교중학교에서는 학교 교육에 대한 이해와 소통의 문화를 정착하고 교육 공동체로서의 학부모의 역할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다음은 학생들과 엄마가 함께 반찬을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12월에는 학부모의 임원들이 다 같이 김장 봉사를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광교중학교 학부모 참여 사업인 학부모 반찬 봉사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저희 학부모 사업이 일회성이 아니라 좀 지속적인 어머니들 동아리 활동으로 좀 이어졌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개발 프로그램은 너무 좋죠. 같이 모여서 저희 선생님들도 같이 모여서 취미 활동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활동 하실 때 그런 활동이 나중에 아이들에게 다시 환원될 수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봐주시고요.
저번 주에서 이제 빼빼로데이도 좋은 이제 전통놀이 같은 것들도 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인성을 높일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었는데 빼빼로 만들기보다는 혹시 가래떡데이를 하면 더 좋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남구 서하초등학교 학부모 대표 김은희입니다. 좀 많이 떨리지만 우리 서하초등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함께 가꾸는 초록꿈 사랑밭 프로젝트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나라 같은 경우가 북유럽식을 되게 많이 선호하고 그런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옷이나 뭐 인테리어, 하물며 교육법까지도 되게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잠시 생각해 보면 북유럽 사람들 생각을 하면 느긋함, 정직함 이 단어가 딱 생각이 나는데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
인천 용일초등학교 학부모회장 이연희입니다. 소외 학생들에게 따뜻한 엄마품을 느낄 수 있도록 하여 그들의 건전한 성장을 도울 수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학교 교육 참여 확대를 통해 함께 만드는 학교 교육을 실현하여 공교육 정상화에 기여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학부모 및 지역사회 주민들도 학교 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고자 희망을 나누는 학교라는 사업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사업의 성공적인 실행은 학교가 지역사회의 구심점이 되고 학교 교육에 대한 이해와 신뢰를 구축하여 학교 교육 만족으로 이어질 것을 확신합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시나 수필, 기행문, 학교 기사 등 다양한 작품을 엮어서 전자책으로 출판할 예정이고요. 학교 축제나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작품을 전시하고 저희 학교에 원동기라는 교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육활동 분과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 합창교실 운영은 학부모 및 지역사회 주민을 대상으로 건전한 합창 문화를 활성화하고 자기개발과 취미생활을 통해 개개인의 삶의 만족도를 향상시키고 교내 합창대회에서 발표회를 가질 예정이며 매주 1회 공교 음악실에서 2시간씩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운영 시기가 좀 10월 달로만 집중돼 있기 때문에 시기를 약간 학기별로 분산 배치하는 것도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입니다. 인하여고 스마트폰으로 영상 제작하는 거 굉장히 좋은 생각이고요. 나아가서는 남구 사랑뿐만 아니라 나아가서는 그 학교 사랑, 자녀 사랑, 그리고 선생님의 사랑 내용도 촬영을 하고 나중에 그 작품을 학교 홈페이지에도 탑재해서 공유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예산 차원에서 가족공예하고 문화체험 예산 쪽으로 좀 집중 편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약간의 안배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부분에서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학익고등학교하고 학익초등학교 프로그램은 너무 좋았는데 학익고등학교 그 행복 바이러스로서 나무 독서 문화도 정말로 학부모, 교사, 학생이 다 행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고 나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 남구에 숭의목공 협동조합이 있어요. 같이 연계하면 훨씬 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고 학익초 그 지속적인 봉사를 하신 학부모님들한테 존경을 표합니다. 그리고 너무 프로그램이 자세하게 잘 되어 있어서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남구가 좀 더 교육혁신 지구로서의 모습을 잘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는 우리 학교와 또 우리 지자체와 우리 학부모님, 학생, 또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해주셔야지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많은 희망을 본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면서 점점 더 저희가 이게 5개년 계획이다 보니까 아직 3년이 더 있습니다. 이 3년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좀 더 발전해 나가고 올해보다 내년은 좀 더 풍성하게 지역과 함께하는 그런 행복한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